성남시와 보건복지부에서 지원을 통해서 국산 의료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곳 사용을 통해서 어, 안과 의사들이 술기 연습도 하고 쓰리디 현미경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조금 짧게 해야지 난시가 좀 덜 생기고 steep하게 유지할 수가 있고, 주변부는 길게 해야지 조금 flat해지게 만들 수 있어서 이렇게 하고, 그리고 뭐 이렇게 laceration 여기도 이렇게 경사지게 laceration이 되어 있고, 이런 경우는 안 꼬맬 수가 없죠. 하나를 꼬매고 그 다음 거를 너무 타이트하게 하면 이전 거는 내가 잘 꼬맸다고 생각했는데 그 실이 다시 또 loose해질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이런 RETone 시스템도 이제 망막 수술할 때 쓰는 어, 시스템인데 어, 이제 썸텍에서 자체 개발해서 이제 리사이트나 이제 바이옴을 대체하는 시스템이죠. 네. 네, 그래서 이제 수술을 이제 하는 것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저 같은 경우는 wound를 만들 때 one step으로 딱 만들거든요. 그래서 전 선생님도 네, 그렇게 네. two step으로 해요. 아, 네. 예전에 제가 처음에 배울 때는 three step으로 하라고 배웠어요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이렇게 했는데 어, 제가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어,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에 그냥 쭉 넣어도 <laughs> 네, 괜찮습니다. 그래서 막 전공의 선생님들 수술하는 거 제가 들어가 보면은 항상 너무 불필요한 동작들이 너무 많아요. 막. 네.
좌우는 또 괜찮네요.
때문에 이걸로 잘 익숙하게 하면은 나중에 수술장 현미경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. 이런 이제 교육이라든가 술기를 가르쳐 주는 데 있어서 병원에는 적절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지 않아서 어, 수술과 술기에 대한 교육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, 않았었는데 어, 지금처럼 이런 양질의 교육 공간과 인력 그리고 시설, 어, 인프라가 잘 갖춰짐으로 인해서 앞으로 보다 좋은 교육 훈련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되고, 이러한 이제 교육 훈련을 통해서 국산 의료기기의 활성화와 판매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